여기가 우리가 오랜만에 반년 만에 야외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제대로 한번 오늘 한번 재밌고 즐거운 시간 한번 만들어 보자.
아, 예.
네, 그래서 지금 오신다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뭐 이렇게 자기들 할 얘기도 많고 뭐 나름 홍보도 좀 하고 싶다. 한번 모셔보시죠 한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에이.
<laughs>
와, 고기 장난 아니다.
네.
딸리 집과 다섯 명 데리고 왔습니다. 고기 많다 그래서 가라고 하겠습니다.
아우, 삼만 원씩 내야 되는데 그럼. 신오동 씨 우리.
자, 예. 예.
네, 신오동 씨.
신호동 씨.
반갑습니다. 개그맨 신규진입니다.
아, 벤자민 건신 어디 갔어요?
아, 요새 많이 바쁘시더라고요.
어, 아, 뭐야 저 군인이야 뭐야?
어.
아유.
많이, 많이.
어, 아, 아, 왜 이래? 아, 씨.
고기 고...
아, 차가 이거 젖었잖아.
뭐 무슨 그 중독 무슨 독이라고 그러지 그거?
경극 경극.
아, 나 박스 하나밖에 없는데.
내 거 이따 비워줄게 내 거.
많이 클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예, 백봉기입니다. 예, 개그맨 지망생이었다가 배우 활동하다가 가수 활동까지 하는 개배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개배수 백봉기입니다.
개배수. 오!
예. 어?
어.
여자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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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분!
역시 여성.
아, 아니 내가 여자 출연자 있어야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아, 근데 여자 출연자가 있대.
아니.
근데 저기서 걸어오는 거야 여자가. 그래서 어 했는데 김경진이야. 씨. 에이.
잘못 보셨네요. 죄송해요. 저도 이런 상황인지 몰랐어요.
아니 우리 찬래 바텐더가 여기 어,
아.
유튜브에서 봤, 봤습니다.
예.
오, 실제로 이제 그 바를 운영하고 계시는 오너
어.
예.
바텐더시고.
알코올 중독자라고 들었는데.
어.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아, 그죠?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일단은 준비를 해오신 게 있대요.
어.
어, 지금 준비를 많이 해오셨는데 잠바를 안 챙겨주셔서 많이 추워 보이세요.
달달, 옆에 달달 떨고 있는데.
아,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어?
네.
제가 하나를, 아, 제가 하나 가지고.
뭐 불쇼 이런 걸 하나? 팍 굽는 거? 어, 수트에 쓰레빠를 신으셨네?
저는 요거는 축하주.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오, 샴페인이에요?
벌써, 어.
네,
와.
어?
샴페인인데,
와.
어?
수요주식회가 또 구독자가
네.
응.
십만?
삼천 명.
아, 삼천
아, 삼천 명,
어.
명.
와.
그래서 요거를 지금 준비를 해보자. 소개 한번.
네, 요거 이제 골든 블랑이라는 샴페인인데, 아르망디 짭 같은 느낌.
어.
어, 맛은 비슷해요, 맛은.
아.
네, 맛은 뭐, 눈 감고
어, 그럼.
어, 비슷해요?
드시면 아마 모르실 거예요.
약간 가성비 아르망디 이런
오.
아, 예, 네, 네.
느낌입니까?
음.
오.
예.
중국산 아니잖아요.
중국산 아니죠.
예.
프랑스산.
어?
프랑스.
오,
네, 프랑스.
어, 프랑스면 또.
불란서산.
오.
오.
근데 죄송한데 두 분이서 그냥 저 안에 들어가셔서 둘이 하면 안 돼? 자축하면 안 돼? 삼천 명 가지고 지금.
어, 몇 분이시죠?
아, 저 십만.
아, 야.
오.
아, 저는 망해가지고 천팔백에서 멈춰가지고.
뭐야.
네.
굉장히 핫하게.
이제, 이제 땁니다. 이제 땁니다. 이거 뻥, 뻥 소리 납니다.
오.
소, 소리 나게
어, 잠깐만. 이...
소리 안 나게 우리
무서워.
소, 소리 안 나게, 예.
저기 그 고급지게, 예, 고급지게
아, 네, 고급지게.
소리 안 나게.
업장에서 하시듯이.
네네.
아, 소리 안 나는 게 고급진 거예요?
어.
오, 가스.
음.
오.
아, 이런 거는,
오, 바 하시는 분 많네.
예.
아, 약간 김 새는 소리 나는데.
예.
어.
오.
원래 저기 손을, 손을, 저 구멍에 손을 넣, 넣, 넣어서 하는 거예요? 원래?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아.
아,
그래, 또 뽀뽀지는 몰라요?
이거는 나의 아저씨의
어.
이성균.
이성균 씨가 따라준 맥주처럼 따랐네요. 이거 몇 도입니까?
이게
처음 샀죠?
아, 노안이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십이 도, 십이
아, 그래요?
네,
도, 십이 도.
어, 씨, 어, 좀
십이 도.
십이 도.
있네.
네. 자, 우리
그러게요.
<laughs> 술집.
어.
이렇게 한 잔씩.
아씨. 어.
그래도 우리 구독자 삼천 명이
어, 맞아,
네.
됐는데 우리 또 온 게스트 중에서 가장 맏형이신 아, 봉기 형께서 그래도
맞아. 나 왜 나한테 그래?
어.
축사를 한번 해주시는
야,
아, 그래.
게, 예, 제, 제가 봤을 때는 예, 예,
이거 의미 있다.
의미 있다, 의미 있다.
예.
네, 아, 우리 수요주식회 어, 뭐 채널 만든다고 깐족깐족 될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네, 벌써 삼천 명이네요.
<laughs>
일 년도 안 됐잖아요, 그죠?
반년?
네, 와, 반년만.
와, 야, 완전 도지다, 도지야.
오, 대단한 거거든요? 와, 정말 수요주식회 앞으로도, 예, 쭉쭉, 예, 구독자 십만, 백만, 백만 명 갈 때까지, 예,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수요주식회 화이팅!
와, 화이팅!
네, 수요주식회.
아,
어, 맞아.
죄송한데 술 못 먹는데 어떡하죠?
아, 운전.
아, 제가 지금 질병이 있어가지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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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고환염증이 있어가지고.
뭐라고?
불알이 아파요.
어떻게 된 거야, 그게? 왜, 왜, 왜?
면역이 약해지면 걸리는 건데,
아,
오, 갑자기 되게 숙연해져.
네. 아니, 없는 거 아니고.
옆에 있, 옆, 옆에 있으면 음식 젓가락 같이 써서.
어가! 아니, 없는 거 아니고. 근데 의사 선생님이 좀 보여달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계속 막, 이렇게 계속 막.
어, 제가 무알콜 드릴까요? 저 무알콜 가져왔어요.
오!
아, 앞광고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제가 갖고 온 겁니다.
어, 내돈내산.
예.
내, 아, 내가 볼
어.
오,
때는 뒤에서 미리 돈을 받았고 여기서 노출을 일부러 하는 것 같은데.
어.
아, 제가 돈을 받았다고요?
아, 요즘에, 어.
<laughs>
전혀 아닙니다. 화이트, 화이팅!
음. 음.
좋네요. 아무튼 맛이네.
이거 되게 상큼한,
어.
음, 어,
상큼하면서 탄산이 탁 터지는. 음.
와, 편집해서 그런지.
일단은 제가 고기를 조금 구워 갖고 오겠습니다.
어.
야, 너무 좋.
아,
어, 오늘 왜 근데 이 돼지예요?
아니, 지난번에 해본, 어, 아니, 제가 해보니까 손이 너무 많이 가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 오늘 인원수가 많아서. 아, 손질하고 왔는데.
아,
어.
키는 뭐야?
응? 아, 어, 말 나온 김에 요거 저기,
오! 와.
어,
오,
어, 잠옷을 이건 딱, 아헤이.
야, 수요 주식회.
아, 왜 이렇게 운이 없지 나는?
야, 이거 한글, 야, 영어로 하던가.
좋은 인연이 생기면.
저, 이게 좀 젖어서 근데 제가 깔고 앉아도 돼요?
<laughs> 딱이다.
어, 근데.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게스트들 저는 좀 귀띔을 들었어요.
다나카 씨? 네.
어, 그 게스트에 맞게 좀 착장이나 좀 마음의 준비를 하려고.
예.
근데 다들 너무 못생긴 분들이라 제가 나름 개그계에서 잘생긴
어.
어, 어.
편이라 야, 나 아예 안 보이겠다.
어.
어.
이 정도 세팅은 해야 그래도 내가 이 몬, 이 몬스터들, 이 몬스터들 사이에서 조금,
오늘.
아,
조금 존재감이 있겠구나 싶어서 이걸 일부러 하고 왔어.
그러면
어,
아이씨. 근데 내가 원래 우유팩 던지는데 팩이 없어가지고 핫팩 던졌어.
어, 핫팩, 핫팩을 지금 공, 저기 원래 그 자리, 이, 이 자리 있잖아.
아,
아, 이 자리 고기 굽는 자리야?
이 자, 어, 고기 굽는 자리.
고기 구, 좀 구울 줄 아십니까?
아,
아, 어.
예.
아, 그거 뿌려서 해요?
아,
어.
백설.
야, 주, 준비, 야, 뭐가 내 걸릴지 모르니까.
백설, 백설. 오뚜기. 오뚜기, 오뚜기.
어.
뭐가 걸릴지 모르니까.
뭐 하나 줄이라.
아.
한 돈. 한 돈, 한 돈.
아이씨.
<laughs>
잘한다.
아, 이제 따스분 털옷 입으셨네.
예,
추워 네.
어,
야, 여기.
아,
가려야 되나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폴로?
아니, 아니, 가릴 거면 이걸 가려야죠.
아.
<laughs> 보기 싫은 게 두 개나 있는데 지금 하나는 가려야죠.
대리야. 사진, 사진.
똑같이네.
오늘 제가 술을, 이 위스키가 보면 되게 종류가 많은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맞아요.
고기 먹을 때는 아무래도 또 버번 위스키.
아.
이건,
음, 버번 위스키.
버번은 뭔지 좀 설명 좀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버번 위스키는, 그러니까 이제 옥수수가 오십일 퍼센트 이상일 때 버번 위스키라고 하는데, 또 미국에서 나오는 옥수수를 많이 쓴 위스키다.
어.
일단 쉽게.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모임을 좀 한다라고 하니까 술을 좀 보내주셨어요.
어.
어디서, 누가, 어떤 착한 분이.
네. 이런 제품들을
네.
오.
취급을 하는 회사가 이제 메타베브라고.
오.
아, 배부.
어.
하필 보배예요.
메타베브. 메타베브. 메타베브.
어.
레베로가 틀린 메타베브.
야. 어.
아, 메타베브.
잘한다.
대단하다.
네, 그래서 그, 요거는 이제 그 패키지로 나온 건데, 컵 두 개랑, 요 지금 요
어.
오.
컵 있잖아요. 요, 요 컵. 요
어, 이거.
어어어어.
컵, 우리 좀 아까 요 컵 두 개랑 요 레벨 위스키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패키지가 이제
오.
어, 좋네.
나온다고 하고,
어.
음,
이게 기본, 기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레벨 백.
<laughs>
어, 백이니까
백, 백.
왜 백이에요?
백 프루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백 프루프가 절반 나누면 오십 도. 오십 도짜리
어.
아, 오십 도?
위스키, 백 프루프. 그 다음에 얘는 레벨 라이. 라이가 뭐예요, 라이?
거짓말.
거짓말?
<laughs> 라이는 뭐냐면, 그 버번 위스키는 옥수수가 오십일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
예.
라이는 호밀이 오십일 퍼센트 이상 이제 함유, 이거 들어갔을 때.
아, 아예 다르네, 그럼 얘랑 얘랑.
아, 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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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신제품인데, 신제품인데 이게 레벨 십 년. 미국은 숙성이 좀 빨라가지고, 음, 이렇게 숙성을 오래 안 시켜요.
아.
일 년, 이 년, 삼 년 막 요렇게 숙성을 시켜야 되는 십 년 숙성을 시킨 거예요.
야,
그래도 많이 시켰네.
요.
오래 했네.
색이 궁금하다.
오는 축.
지금 얘랑, 와,
그래서 얘는 요렇게 병이 달라.
와, 색,
진하네.
어, 병도 달라요.
와.
음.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병이. 어, 이렇게.
오.
음.
야, 색깔.
그리고 보면은 <laughs> 여기 그 손글씨로
어, 뭐, 남바가 있네, 남바가.
오.
어, 남바를 다 여기다가 또 손글씨 다 써놨다고. 어.
음.
그리고 얘는 조금 이제 좀 고급 라인으로 해서
야.
와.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나온 건데, 가격 차이가
요게 근데 이제 소매로는 안 풀리,
음, 바나 이런 데서, 어, 어, 바나 이런 데서 좀 이렇게, 음.
네, 업장에서만 아마 풀릴 예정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남들보다 먼저 요거를 마셔보는,
음, 야.
없어요, 없어요.
아.
얘가 도수가 오십 도, 얘도 오십 도, 백 프루프.
오.
야.
향이랑 뭐 맛을 조금 보면 어떨까 해서.
어.
이렇게 있는데.